험지 출마 의사를 밝힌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주목을 받았죠. 자, 이재명 대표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 출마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또 한 사람 주목되는 인물은 바로 한동훈 법무장관이죠. 어제 개각에선 빠졌지만 출마가 거의 확실시 됩니다. 자, 등판 시기를 놓고 효과를 극대화할 시점을 고민 중이다, 이런 관측들이 있는데, 자, 연말 혹은 연초에 원포인트 교체의 무게가 지금 실리고 있습니다. 한 장관이 내년 총선에서 어디에 나설지도 관심인데, 보수 정당이 약세를 보이는 수도권 중도층 청년, 여성 표심을 끌어올 수 있는 이른바 한동훈 활용법을 놓고 여러 시나리오가 지금 거론되고 있죠. 대표적인 게 정치 일 번지 종로, 또 대통령실에 있는 용산으로 출마해서 수도권 유세를 병행하는 방안, 혹은 비례대표 후순위로 선대위원장을 맡는 방안들이 등이 지금 검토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저는 뭐 유명한 격언이죠. 정치꾼은 다음 선거를 생각하고 정치인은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총선을 앞두고 장관 출신들이 오로지 자기 정치적 이익만을 생각해서 지금 행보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치인보다는 정치꾼이 더 머리에 떠오른다, 이런 생각을 좀 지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대통령이 워낙 지금 편향적으로 뭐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이나 이런 걸 지키지 않기 때문에 뭐 장관들은 더 말할 것도 없죠. 뭐 한동훈 장관, 원희룡 장관 그동안에도 정치적 편향성 논란 내지는 공무원의 직위를 이용해가지고 본인의 사전선거운동을 한다라는 여러 가지 지금 논란들이 있어 왔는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뭐 어디 지역구로 나간다, 뭐 이걸 정한다 한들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무슨 뭐 감동을 느끼는 분이 계실까요? 그래서 저는 뭐 전혀 의미 없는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윤석열 대통령은 정말 큰일 난 것이 이게 뭐 개각을 해도 지지율이 올라갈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고 최악의 인사가 계속 반복되면서 도대체 이 최악의 인사의 끝은 어디일까라는 국민들에게 궁금증을 지금 자아내고 있고, 뭐 해외 순방을 나갔다 돌아와도 별로 이제는 국민들이 반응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저는 매우 지금 심각한 위기 아니냐, 저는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특히 장미란 그 차관에 대해서는 지금 장미란 차관만 문제가 아니죠. 방통위원장 후임으로도 지금 김홍일 지금 위원장이 권익위에서 육 개월 만에 또 자리를 이동한다고 하는데, 무슨 정부 내각이라는 요직이 자리들이 무슨 스펙을 쌓아주는 스펙 교습소나 스펙 학교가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정부의 그런 요직들을 너무나도 어 정치 신인들 내지는 정치하겠다는 분들의 스펙을 만들어주는 도구로 굉장히 사적으로 지금 쓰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윤석열 정부는 총선을 앞두고 좀 정치에 대한 과몰입을 좀 거두시고 무엇보다도 무한 책임을 가지고서 정말 국가를 제대로 운영하는 데 좀 더 집중을 해야 될 시기다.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신인규 대표께서 옆, 제 옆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너무 이제 비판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냉정하게 냉철하게 분석을 해주시니까 제가 좀 변명 아닌 변명을 여권의 한 사람으로서 여권에 그래도 기류를 아는 사람으로서 한마디 변명할 수밖에 없는 건데 맞아요. 이렇게 장관들 이렇게 막 바로 옷 벗, 흔히 하는 말로 옷 벗겨서 이렇게 총선 내보내는 게 드물 뭐 드문 일인데 그만큼 기- 절박한 거죠. 음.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시는 대로 완전히 뭐 의석수 많은 걸로 밀어붙이는 거대 야당의 어떻게 보면 폭주 속에 대통령이라는 게 굉장히 힘이 센 것 같지만 또 무기력하다는 게 여러 차례 확인되고 계속해서 탄핵당하고 장관들 뭐 이런 이런 식 이렇게 보면서 대통령 입장에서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렇게 되면 가용 자원 총 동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다. 오히려 적대화된 정치의 한 산물로 봐야 되는 거. 이걸 뭐 대통령의 의도가 왜 그러냐. 그렇게 대통령의 탓만 하기에는 우리 너무 대결이 가파르다. 그런 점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니 그게 저, 저
저는 근데 제가 말씀 요거 요 제 말씀에 반박에 말씀드리자면 조금 순서를 저는 바로 잡았으면 좋겠는 것이 대통령에 대해서 뭐 외롭고 힘들고 고군분투하는 걸로 시작하면 안 되고요. 여소야대 국면에서 <laughs> 시작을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야당의 동의가 필요하고 어쨌든 국회에 대해서는 민주당이 지금 다수를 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더 협상하고 더 협치하고 설득하려는 노력을 더 해서 정치 복원이라는 것을 이룰 책임이 대통령에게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도 노력을 해야 되는데 본인 뜻대로 다 안 도와줬다. 그러니까 내 뜻대로 안 해주니까 더 찍어 누르겠다라는 식으로 가고 어쨌든 총선이라는 국면에서 난 선거만 이기면 되고 다수 의석만 가지면 내 맘대로 할 수 있다. 저 이것은 민주주의를 하겠다라는 지도자의 태도는 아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모르시고 너무나도 그 검사 특수부 검사의 디엔에이를 다 벗지 못한 채로 지금 국정 운영을 임하는 거 아니냐. 교정이 필요하다 저렇게 봅니다.
네.
제가 우리 좀 솔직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대통령제 국회에서, 대통령제 국가에서 국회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솔직히. 저를 칠 개월 칠 일 동안 임명하지 않는데 민주당이 아무것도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대통령 끝까지 임명 안 하고. 예, 그래서 저는 제가 산 증인이라고 생각해요. 대통령의 전횡에. 그리고 대통령이 왜 외로우십니까? 세상에 엑스포 유치해서 사우디한테 백십구 대 이십구로 졌는데 그걸 석패라고 말해주는 케이비에스가 있는데 이 검언유착에 좋은 언론 환경이 있는데 뭐가 외롭습니까? 제가 오늘 아침에도 쭉 언론을 보니까 대다수 레거시 언론은 친윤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신인규 위원장이 얘기하시는 이런 인식은 언론 지면이나 방송에 잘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막강한 언론과 그리고 대통령 권력과 그리고 그렇게 그 배경이 돼서 힘을 주는 영부인이 계신데 뭐가 외롭습니까? 대통령께서 손 내밀고 협치하면 대한민국 금방 제대로 돌아갑니다.
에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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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 에이, 보세요.
네.
근데 좀 일일이 반박하고 싶진 않은데 다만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아하고 합리적으로 여야 관계가 잘 되면 뭐 여유 있게 대통령 입장에서도 제가 대통령이라도 여유 있게 운영할 할 수 있겠죠. 야당하고 그렇게 척질 필요 뭐 있어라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자면 지금 장관들을 일, 이름이라도 있는 장관들 내보내갖고 어 영남, 호, 뭐 충청도 나름 수원, 경기도 이런 데다 포진 안 시키면 안 될 만큼 절박한 상황인식을 갖고 있는 사실일 거 아니에요. 그 연유는 책임 논쟁은 뭐 달걀과 뭐 닭과 달걀 논쟁이 될 테니까 별도로 하더라도 여권의 핵심의 인식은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 여권 핵심의 인식은 민주당을 반국가 세력, 친북 세력으로
네.
아니야,
보고 있는 겁니다. 주사파 세력 이렇게 그 생각부터 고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언론 문제만 하더라도 이게 그러면 역으로 생각하면 그럼 엠비씨나 몇 군데는 그러면 저, 저, 지금 지, 지난 정권에서 임명된 사장들이 다 찍히고 있으면 그거는 또 민주당 편인가요? 편으로 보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제가 사장이 그랬다고 예를 드실 때 보도로 보세요.
민주당에서 그러면? 아니 아니 K, K, 아, K.
보도로. 예를 들면 엑스포 백십구 대 이십구를 공영방송이 석패라고 합니다. 어떻게 그게 석패입니까? 완패지.
아, 석패냐 완패냐?
그러니까 안 고, 석패고 게, 게다가 완전히 그 전까지 모든 언론이 사십구 대 오십일이었다가 오십일 대 사십구로 역전할 수 있다는 분위기로 했으면 언론부터 반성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그래서 저는 한 말씀만 드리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후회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자.
그러니까 뭐 야당과의 대화까지는 뭐 너무 마-, 많이 나간다고 치면 여당 내에서라도 주요 주자들 많지 않습니까? 이준석 대표나 뭐 유승민 전 의원, 뭐, 뭐 안철수 의원 뭐 많은데 이런 분들과 하나하나 더 지지세를 더 다지면서 설득하고 함께 가는 이런 식의 정치를 해왔으면은 지금 좀 더 탄력을 받아서 할 수 있을 것이었고, 저는 정치를 제대로 못하면서 결국 그럼 총선에서 이긴다. 그러면 이기면은 또 뭘 하겠다는 것인지가 국민들 앞에 그려지지가 않는 이런 문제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자, 이제 장관들의 총선 대거 출마 관련한 그 우리 댓글 민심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원희룡 장관은 계양 가지 말고 양평 고속도로 라인에 출마해야 당선될 것 같다. 이런 댓글이 있고요. 계양은 보수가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는 곳, 보나마나 낙선인데 원장관 정치생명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이런 글도 있고요. 장차관들 얼마 안 돼 출마하면 국회의원 진출을 위한 일종의 경력 쌓기로 볼 거다. 또 이 대통령 부정평가가 육십 퍼센트가 넘는데 자칭 스타 장관이라는 사람들이 총선에 나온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런 글이 있습니다. 자, 원희룡은 민주당 텃밭이니 저도 아무런 타격이 없습니다. 원희룡 몸집 키워주는 꼴이 되죠. 원희룡 장관이 나오면 이재명 대표가 불출마할지도 점점점 뭐 이런 의견도 있고요.